지난해 말 남편 최우호 씨가 금융당국의 허가 없이 사설 선물옵션 업체를 운영하며 이백억대 부당이득을 취득한 혐의로 구속됐다는 사실이 불거져 주위의 우려를 샀던 방송인 김나영이 이혼 수순을 밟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김나영은 지난 이십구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제 이야기를 구독자 여러분께 직접 전하고 싶어 카메라를 켰다며 저는 온전히 믿었던 남편과 신뢰가 깨져서 더 이상은 함께 할 수 없기에 두 아들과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한다고 말문을 열었다. 김나영은 두 아들을 혼자서 키우는 게 겁도 나고 두렵기도 하지만 엄마니까 용기를 낸다면서 제가 어려운 일을 겪는 동안 저에게 용기를 줬던 고마운 분들의 도움 덕분에 작은 보금자리로 이사하게 됐고 그곳에서 두 아이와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려고 한다는 근황을 전했다. 보도에 따르면 최 씨 등은 이천십육 년 오월 선물옵션 사이트 S컴퍼니를 개설한 뒤 코스피 이백 지수 등과 연동되는 사설 에이치티에스를 운영하면서 전 증권사 직원이나 인터넷 비제이 등을 섭외해 천육십삼 명의 회원들을 끌어모은 것으로 전해졌다. 이후 선물지수의 등락을 예측해 투자자들이 베팅한 결과에 따라 수익금을 지급하거나 손실금을 챙긴 혐의를 받고 있다. 이 같은 방법으로 최 씨 등은 이천십칠 년 오월부터 지난해 구월까지 모두 오백구십억 원을 투자받아 이백이십삼억 원 상당의 이익을 취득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와 관련 검찰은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위반 및 도박개장 혐의로 최 씨 등 세 명을 구속 기소했다. 그러나 최 씨는 지난해 십일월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형사 한단도에서 열린 첫 공판에서 공소 사실은 인정하나 제가 이백억대 부당이득을 취했다는 검찰의 주장은 일부 사실과 다르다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 알려졌다. 김나영 씨와 이천십오 년 결혼한 남편 A씨는 지난해 십일월 동업자와 함께 불법 선물옵션 업체를 차려 이백억 원대의 부당이득을 취한 혐의를 받고 구속된 바 있다. 구속 당시 김 씨는 입장문을 내어 남편을 만나 결혼까지 하는 동안 직업에 대해 아는 것은 자산 관리를 하고 운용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이라며 남편이 하는 일이 나쁜 일과 연루되었을 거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고 밝혔다. 김 씨는 이십구일 유튜브 채널 김나영의 너필터 티비를 통해 온전히 믿었던 남편과 신뢰가 깨져서 두 아들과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한다며 이혼 사실을 전했다. 제 이야기를 구독자 여러분께는 직접 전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